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기뻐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의 말씀은 일상의 위대함을 가르쳐주는 본문입니다. 사실 이 본문은요, 지난 여름 민수기 새벽 기도를 인도하면서 저에게 올 한 해 가장 큰 영감을 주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할 때나 심방을 할 때 많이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처음 이 본문을 새벽 네 시에 이 본문을 딱 대할 때에 막막함이 몰려왔습니다. 도대체 진을 치고 떠나가고 진을 치고 떠나가고 이게 어떻게 설교하라 하노? 속으로 <laughs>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진을 치고 떠나고 진을 치고 떠나가고 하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하는데 뚫어져라 성경을 보고 있는데 이십 절 말씀이 제 마음속에 팍 와닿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장 이십 절 시작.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어? 매일 진을 치고 떠나고 진을 치고 떠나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상의 삶을 살았는데 그들이 마침내 서 있는 곳은 어디였느냐? 비스가산 꼭대기였다는 것입니다. 비스가산 꼭대기가 뭐냐? 신명기 삼십사 편 일 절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다시 말하면 이 신명기 삼십사 장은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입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모세의 죽음이 나와 있는 장입니다. 마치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언약을 주시잖아요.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것과 땅을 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사십 년 동안의 모진 광야 생활을 끝내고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도착한 곳이 어디냐? 비스가산 꼭대기입니다. 그곳은 가나안 땅이 조망되어지는 곳이고 가나안 모든 땅이 서해부터 네게브 그리고 여리고 골짜기에 이르는 모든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이 바라보이는 바로 그 산, 그 산이 바로 비스가산 꼭대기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진을 치고 떠나고 진을 치고 떠난 그 단순한 일상의 반복 끝에 그들이 서 있는 곳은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땅이 바라보이는 그 거룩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조망하는 비스가산 바로 그 앞에 가나안 땅 입구에 도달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일상성의 위대함이다, 그렇게 새벽기도 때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기도를 한 번, 두 번 안 드린다고 해서 무슨 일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일평생 새벽 제단을 쌓은 사람과 아닌 사람은 마지막 그의 인생을 마무리할 때 서 있는 곳이 달라집니다. 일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 사람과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산 사람은 그의 호흡에, 코의 호흡이 그치는 그 순간 그가 서 있을 곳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일상성의 위대함입니다. 우리의 일생은 결국 일상성으로 귀착이 되어집니다. 매일매일 밥을 먹고 마시고 일을 하고 자는 것으로 우리의 삶이 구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서도 우리 주님은 일용할 양식, 즉 일상의 양식을 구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반복되는 것 같고 때로는 무미건조해 보이는 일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일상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인생을 형성하고 규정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비스가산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구역 지도자 모임을 개강했어요. 어, 한 십오 분 전에 미리 이제 그 고등부실에서 가만히 앉아 있는데 한 분씩 한 분씩 오 주간의 방학을 끝내고 구역장과 부구역장들이 그 고등부실에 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한 분 한 분을 보는데요, 얼마나 귀한지요. 제가 보기에는 모자란 것이 하나도 없는 분들입니다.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려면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분이에요. 갈 곳도 많고 부를 곳도 많은 곳이에요, 분들이에요. 근데 매주 화요일 오전마다 구역 지도자 모임에 나와서 그 영혼들을 섬기려는 마음으로 매주 반복되는 찬양과 경배와 말씀 나눔과, 여러분, 인도하는 사람도 맨날 김원필 목사, 맨날 김원필 목사, 맨날 똑같은 찬양, 맨날 똑같은 말씀 나눔인데 별다를 게 없어요.
그러나 일 년 오십이 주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는 그 권사님들, 집사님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착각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뭔가 교회를 크게 부흥시키거나 뭔가 선교사로 나아가거나 뭔가 헌금을 엄청나게 내거나 뭔가 대단한 일을 하거나 박수받고 칭송받을 일을 하거나 교회사의 획을 끊는 일을 하거나 그런 우리가요, 뭔가 거시적으로 대단한 것들을 해야, 해야 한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녹을 기억하십시오. 에녹이 죽지 않고 하늘로 들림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가 한 일은 뭐냐? 창세기를 보면 애 놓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한 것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일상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인류 역사 속에 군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복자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위대한, 위대한 지식인들과 위대한 음악가들과 위대한 성인들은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누가 하늘로 들림을 받았느냐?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이 하늘로 들림을 받았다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일상성의 위대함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도요, 많이 바뀌었어요. 이전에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비록 작고 어려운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이라 하더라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한 교회에서 성실하게 목회하신 그런 분들이 위대해 보이는 거예요. 사십 년 주일학교 교사를 하시면서 주일날 빠진 적이 오 일도 안 된다고 제 아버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놀랐어요. 사십 년 주일학교 봉사했는데요, 주일날 빠진 게 오 일도 안 되신대. 근데요, 뭐 대단한 일 한 거 아니거든요. 근데 그 말씀 하나가 갑자기 제 아버지를 제가 다시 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우리 울산 삼산교회도 교회가 개척될 때부터 잠시의 안식년을 제외하고 이십일 년 동안 꾸준히 구역장을 해오신 권사님들, 집사님들, 찬양대, 성가대로, 교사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봉사해오신 그런 분들이 위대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잠시 잠깐의 재능과 재기와 능력으로 뭐 교회를 잠깐 부흥시키기도 하고 어떤 업적을 쌓기도 하지만 그런 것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의 일터와 가정과 교회와 일상의 성실함을 유지해온 그 삶을 하나님은 위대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들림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모든 일상이 사실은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일상은 어떻게 보면 오늘 현대인들의 일상은 뭐에 둘러싸여 있냐면 물질적이고 소비적인 자본주의적인, 자본주의 문화에 둘러싸여져 있어요. 광고와 미디어, 언론에 의하여 우리의 일상이 쇠뇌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집안의 저녁을 한번, 저녁에 한번 한 집안의 저녁 모습을 사진으로 착각 짓는다면 어떤 모습이 찍힐 줄 아십니까? 아빠도 스마트폰, 엄마도 스마트폰, 자식들도 스마트폰 하고 있어요. 제가 그 사진을 제가 찍었어요. 우리 집에서. 엄마도 스마트폰, 준영이도 스마트폰, 효은이도 스마트폰. 그 장면이 딱 제가 찍었어요. 친구들끼리 오랜만에 만나 카페에 앉으면 또 뭐 하고 있어요? 잠깐 이야기하다 또 지들끼리 또 스마트폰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상이라도 똑같은 일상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술에 쪄들어 있는 일상도 있고, 자신의 욕망과 즐거움을 누리기 위하여 노심초사하는 일상도 있고, 세상을 원망하고 환경을 탓하다가 하루를 보내는 일상도 있습니다. 어떤 일상이 위대한 일상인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으로 유명한 스티븐 코비가 일상의 위대함, Everyday Greatness라고 하는 그런 책을 썼어요. 그 책 속에서 일상을 위대하게 하는 세 가지 선택이 있다. 그것은 원칙, 목적, 행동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한 세 가지를 스티븐 코비 박사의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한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무엇이 일상을 위대하게 만드는가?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이 그 일상을 위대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진을 치고 떠나고 진을 치고 떠나는 한 가지 기준이 있었어요. 무엇입니까? 구름 기둥이 뜨면은 진을 치고 진을 떠나고, 구름 기둥이 멈추면 진을 치는 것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위대해질 수 있는 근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행해 나가는 바로 그러한 일상이 될 때 그 일상은 비스가산으로 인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도 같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의 원칙을 내 삶의 기준을 세우지 않는다라면 그 일상은 무엇을 따라 살아갈까요? 기분 따라 살아갑니다. 세상의 목적을 따라 살아가요. 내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그, 그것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조금 더 나으면 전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와 보편성에 기, 기, 근거하지 않는 자기 생각, 자기 경험, 자기 목적, 자기 체험에 근거한 원칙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무엇이, 어떤 원칙이 여러분들의 일상을 이끌어 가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일상의 기준이 되고 근거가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일생을 이끌어갑니까? 아니면 나의 원칙, 나의 목적, 나의 일상, 나의 생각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고 있습니까? 말씀의 원칙이 일상을 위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의미입니다. 제가 일상의 위대함을 이야기할 때마다 자주 사용하는 예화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일상 안에도 의미를 부여해야 되는 거예요. 어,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글을 제가 예전에 읽고 굉장히 제가 감동을 받은 적이 있다고 한 몇 년 전에 여러 누차에 걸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미국 흑인 청소 노동자들을 향하여서 이런 설교를 하셨습니다. 청소부라면 미켈란젤로가 그림을 그리듯이, 베토벤이 음악을 연주하듯이, 셰익스피어가 시를 쓰듯이 그 정도의 노력과 솜씨로 거리를 청소하시오. 청소 솜씨가 너무 탁월해 하늘과 땅 모두가 하던 일을 멈추고 야, 저기에 맡은 일을 훌륭히 완수해내는 위대한 청소부가 있노라. 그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하시오. 여러분, 이 말은 흑인 청소 노동자들의 삶의 어려움을 모르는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 자체도 그 흑인들의 깊은 인종차별의 고통, 그리고 청소 노동자들의 극심한 가난을 온몸으로 체험했던 천구백육십 년대 흑인들을 바라보면서 그 흑인들의 일상 속에 영적인 의미를 부여해 내는 것입니다. 그가 하는 일은 단순히 청소가 아니라 마지못해서 하는 하루 밥 벌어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깨끗하게 하는 위대한 일에 당신들이 부름을 받았다라고 흑인들의 모든 일상 속에 하나님의 의미를 불어넣었던 인물이 바로 마틴 루터 킹 목사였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화가 있습니다. 미국의 린든 존슨 대통령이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를 방문했을 때 항공우주국의 로비를 열심히 닦고 있는 청소부를 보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일을 한다는 듯이 콧노래를 흥얼흥얼거리며 열심히 땀을 흘리고 바닥을 닦고 있는 그 청소 노동자를 보면서 그에게 다가와 린든 존슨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무슨 일을 하는지 다 알면서도 당신이 하는 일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청소부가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네, 저는 인간을 달에 보내는 일을 돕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 관리 집사님을 제가 이십 년 전에 알았던 분입니다. 이십 년 전에 교육전도사 할 때부터 <laughs> 제가 서울에 있는 교회에서 관계를 맺고 있었던 분입니다. 한 벌써 우리 교회 포함해서 한 이십오 년째 아마 제가 알기로는 관리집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관리집사를 하실 때도 언제나 깨끗하게 옷을 입으시고 주일날에면 넥타이 꼭 하시고 깔끔한 모습으로 마치 목회하듯이 청소를 하세요.
제가 예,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만, 지금 우리 교역자들이 매일 일상에도 양복을 깨끗하게 입습니다만, 처음에 제가 미국에 왔을 때는 미국 스타일대로 한다고 우리 교역자에도 반바지 입고 서로 이야기를 했어요. <laughs> 반바지 입고 <laughs> 서로 그냥 편안하게 우리 교역자들끼리도 추링 입고 그냥 뭐 여차하면 산에도 가고 그냥 그렇게 이제 처음에 목회를 사실은 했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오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울산 삼산교회 담임 목사님 어디 계십니까? 제가 우리 관리사님 가르치시면서 저기 계십니다. 어, 전 재빨리 도망갔어요. 분명히 저한테 좀 어려운 부탁을 하러 온 것 같이 느껴져서 <laughs> 제가 담임 목사로 안 보인 것이죠. 그 정도로 누가 보더라도 이 교회 담임 목사님처럼, 담임 목사님처럼 관리 집사님이 우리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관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참 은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하느냐보다도 훨씬 중요한 일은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청소를 하더라도 밥을 하더라도 숨을 쉬더라도 내가 살아야 할 이유, 내가 이 일을 하는 이유, 내 일상의 의미를 발견하고 그 일상의 의미를 부여할 때 그 일상은 위대해지는 것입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유명한 영화에 나오는 유명한 대사가 카르페 디엠이라는 라틴어 아닙니까? 직역을 하면 seize the day, 즉 현재를 잡아라. 이게 무슨 의미인가? 좀 더 알기 쉽게 해석을 하면 오늘을 최선을 다하고 오늘을 의미 있는 하루가 되게 하라. 오늘을 너의 생애 최고의 날로 만들어라. 그런 의미가 카르페 디엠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매일매일이 쌓여 내 인생을 규정하고 그 일상의 위대함이 바로 나를 비스가산으로 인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방향성입니다. 유명한 말 중에 속도보다는 방향이라는 말이 있지요. 예를 들어 울산 아이씨를 가면은 딱 길이 두 갈래로 나눠집니다. 부산으로 가는 경부선과 서울로 가는 경부선이죠. 제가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부산으로 가는 경부선을 타야 합니다. 그랬는데 자칫 잘못 서울을 향하여 서울로 가는 경부고속도로에 잘못 접어들어서 백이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면 달릴수록 저희 집과는 멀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도보다 중요한 것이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또 우리 한국 민족들은, 민-, 백성들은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도대체 뭘 위해 열심히 살았습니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부자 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기억하세요. 행복하려고 하는 사람 중에 행복한 사람 없습니다. 내 인생에 만족스럽기 원하는 사람 중에 만족한 사람이 없어요. 누가 행복하냐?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 내가 살아야 되는 이유, 그 이유를 발견하고 내가 숨을 쉬어야 되는 이유, 내가 밥을 먹어야 되는 그 이유, 하나님이 나를 이 땅 가운데 생명을 부여하신 그 이유, 그 사명과 그 비전을 감당하는 자가 행복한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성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그러한 방향성을 향해 있을 때 그 인생은 참으로 아름답고 위대한 일상을 살아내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조 일 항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인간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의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Gloria Deus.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하신, 내가 숨을 쉬고 내가 살아야 하고 내가 오늘도 호흡을 해야 하는, 오늘도 내가 밥을 먹어야 되는, 오늘도 내가 일을 해야 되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궁극적인 목적과 가치와 비전을 향하여 우리의 일상이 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또 진을 떠났던 방향은 어디였습니까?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저 비전의 땅, 그곳을 향하여 진을 치고 떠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는 곳은 비스가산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의 사단의 전략 중에 하나가 성도들로 하여금 일상의 위대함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하나님의 일이란 근사한 것을 해야 돼. 뭔가 대단한 어떤 것이 있어. 뭔가 보암직도 하고, 뭔가 먹음직도 하고, 뭔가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고, 뭔가 그것을 따먹어야 돼. 어디서 들어본 이야기다. 창세기에 마귀가 사탄이 하와에게 속인 거야. 뭔가가 있을 거야. 뭔가 대단한 일, 엄청난 일, 위대한 일, 보일까 박수칠 만한 일, 어떤 자리에 올라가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마귀는 그것을 해야 하나님의 일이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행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상의 한 복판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거기에 보화가 있고 거기에 의미가 있고 거기에 기쁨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큐티를 하고 오늘도 여전히 주일학교 봉사를 하고 찬양대에서 찬양을 하고 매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터에서 열심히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내가 오늘도 살아가야 될 이유와 목적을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비스가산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상의 위대함을 꾸준히 살아냅시다. 그리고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땅을 바라봅시다. 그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함께 만납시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
아빠랑 엄마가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교회 나오십시오. 그만 한마디 하면은 그냥 싹 대화 그 자리에서 단절이 돼버립니다.
이 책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정말 이 귀한 축복을 저렇게 외면할까?
그 씨티에스 방송을 통하여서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고.
어, 저 목사님 진짜 은혜롭다. 아, 나 교회 가야겠다.
방송을 이제 저희 둘째 언니가 챙겨본 거예요. 눈물로 봤다고 그러면서 내가 너가 다니는 교회 같이 가고 싶다 그래서.
아, 이렇게 전도가 되는구나.